뭐 탓하면서 살더라도 내 탓하면서 살자 라고 그랬었어. 오늘 컨텐츠가 뭐냐고요? 오늘 컨텐츠요? 없는데요? 아, 나 순간에 지금 뒷골 선을 했어. 방제 뭐냐고요? 아, 오늘 콘텐츠요? 이따가 밥 먹으러 가는데요? 이따가 그 담유이 씨네 집에서 밥 먹으러 <laughs> 가는데요. 그 담유이 씨가 밥 먹고 그 본인 콘텐츠 하러 가세요.
응냐. 좋은 인폭에 저분도 포함은 아니겠죠?
밥 먹고 나서 그 배그 대회 보낼 건데요, 제가. 아, 틀린 말 하나도 안 했음. 아, 진짜 쌀 먹으러 가는 거임?
응냐. 갑자기 대회전 밥 먹이는 어무이가 됐네.
아, 근데 그 밥을 내가 하는 게 아니라 대회 하러 가는 애가 밥을 하거든요. 아, 근데 밥을 얻어먹으러 간다기보다는 밥을 먹이러 부른다는 게 맞아요. 내 밥 먹어! 내 밥 안 먹어! 하면서 약간 부르는 느낌이야. 내가 한 훌륭한 음식을 감히 안 먹어? 약간 이런 느낌으로 부른던데? 아니, 근데 맛있어서 문제인 거임. 맛있으니까 진짜 먹으러 가는. <laughs> 나중에는 그냥 내가 먹이는 콘텐츠 해볼까? 진짜 싫어하겠다. 내 꿈 꾸고 딴 년 보지 말고 내 생각만 하고 내 다시 보기만 보고 내 방송만 돌려보고 내 스페만 보고 딴 데 가서 걸리면 죽는 거야.